경상남도가 1조 원대 대규모 투자를 통해 남해안을 체류형 해양관광 중심지로 탈바꿈시키는 대전환에 나섰습니다. 경남도는 해양관광 인프라 확충과 콘텐츠 경쟁력 강화, 해양관광 산업 연계를 3대 전략으로 설정하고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돌입했습니다. 통영, 거제, 창원 등 남해안 전반의 체류형 해양관광 인프라를 구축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통영에서는 1조 1,400억 원이 투입되는 복합해양레저관광시 조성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해당 사업은 요트 마리나 숙박 체험시설을 연계한 입체적 관광 구조를 갖출 예정입니다. 거제에서는 1조 5천억 원 규모의 기업혁신파크 조성 사업이 추진돼 미래형 관광 정주 도시 모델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민자 4,653억 원이 투입되는 대형 리조트 조성 사업도 병행됩니다. 경남도는 이순신 승전지를 잇는 해양 역사 관광길 조성으로 차별화된 콘텐츠를 강화합니다. 남해안 섬 관광과 해양치유센터 조성을 통해 체류형 웰니스 관광도 확대합니다. 해양스포츠 산업 육성을 위해 국제요트대회와 전국 규모 해양스포츠대회도 유치합니다. 통영에는 마리나 비즈센터를 조성해 해양레저 산업 기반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마산항을 중심으로 크루즈 관광 활성화에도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경남도는 남해안을 한국형 칸쿤으로 육성해 세계적인 해양관광 거점으로 도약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